안녕하세요. 헵번TV입니다. 늦게 피지 않았던 그 꽃이 이 녀석이었습니다. 모나리라는 꽃인데 어쩐 일인지 여기에 심은 아이들은 일제히 피지 않다가 저 뒤에 보면 아이스폴리스는 이미 꽃대를 다 제거했거든요.
네, 그 꽃이 무슨 꽃입니까?
수선화입니다.
수선화 맞지요?
네.
네.
그런데 이 녀석들은 이렇게 늦게 피었습니다. 너무 예쁘죠? 월동한 석죽입니다. 굉장히 튼실하죠? 지금 여기는 이렇게 척박한 곳에서도 잘 자라는 그런 꽃들을 심어 놓은 곳이에요. 여기 굉장히 포기도 좋고 싱싱합니다. 튼튼한 것 같고, 지금 이쪽은 지금 아주가가 꽃대를 올리고 막 꽃대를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조만간 필 것 같습니다. 꽃처럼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는 양귀비 꽃이 거의 꽃대를, 여기 양귀비 꽃이 이렇게 꽃대를 물었어요. 씨앗이 떨어져서 굉장히 자연 발화가 잘 되는 갯 양귀비인데요. 이곳이 거의 양귀비 밭일 정도로 세력이 좋아요. 그래서 겨울부터 계속 제가 뽑아냈어요. 그리고 일부만 지금 몇 개만 남겨놓은 상태거든요. 그런데 꽃이 피면 굉장히 화려할 텐데 어쩐지 흔해도 예뻤는데 제가 너무 많이 제거를 한 것 같아서 올 봄에는 화려한 봄은 없을 것 같습니다. 아쉽습니다. 내년에는 자리를 마련해서 양귀비만 잘 자랄 수 있는 곳을 따로 마련해 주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여기는 네게라라는 꽃인데요. 네, 지금 꽃을 피우기 위해서 양분을 마음껏 흡수하고 있는 중이고, 여기는 스토케시아입니다. 스토케시아도 상록으로 월동을 해서 꽃을 피워주는 꽃인데요. 지금 여기가 이렇게 6포기가 심겨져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불구스름한 이 꽃은 자엽 펜스데몬입니다. 하얀 꽃이 피는 그런 꽃입니다. 여기는 지금 달개비예요. 이렇게 한 송이가 피었고요. 포기가 굉장히 커요, 얘도. 여기 지금 보시면 이렇게 꽃봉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성질 급한 이 아이는 먼저 올라왔고요. 여기는 추명국, 그리고 지금 아마릴리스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모래 받치고 거의 마사 받치거든요. 거름을 듬뿍 준 상태여서 제가 보기에는 기분 좋게 올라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쪽은 디기탈리스인데 포기가 굉장합니다. 이렇게 디기탈리스 받치고요. 여기는 멕시칸 모자. 그 꽃이 굉장히 포기가 좋게, 확실히 화분보다 집 안보다 밭에 있는 아이들이 더 건강한 것 같아요. 제가 물 별로 신경 써서 준 것도 없는데 알아서 이렇게 건강하게 자라줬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장미 몇 그루 심어 놨는데 이 꽃도 오스틴인가 그럴 거예요. 굉장히 예쁜 꽃이 피울 거고, 여기도 세력이 장난 아닙니다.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이쪽 밭에는 접시꽃이 굉장히 튼실하게 자라고 있는 중입니다. 꽃대도 많이 올릴 것 같아요. 굉장히 세력이 좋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아마크리넘. 아마크리넘 또한 굉장합니다. 얼마나 잘 자라는지 보이시나요? 아가야들을 숨풍숨풍 낳고 있습니다. 조만간 이 아이도 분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많이 늘었어요.
여기는 에키네시아 밭입니다. 에키네시아들이 조금 했는데 이렇게 많이 올라왔어요. 며칠 비가 오더니 이렇게 많이 좋아졌어요. 에키네시아도 다년초로서 굉장히 효녀죠. 효자예요. 에키네시아만큼 효자인 꽃이 없을 정도로 잘 번식하고 잘 죽지 않고 꽃도 예쁘고 풍성하고 그렇습니다. 에키네시아는 꼭 키워보셔야 되는 꽃인 거 아시겠죠? 그리고 이쪽에는 자엽 매자입니다. 자엽 매자고 여기는 황금 매자입니다. 밭에다 심었습니다. 이 매자들은 가시가 있어요. 그래서 가시가 있고 또 분지성이 좋아서 굉장히 장가지들이 많아요. 그래서 집안에서 키우면 자리를 많이 차지하고 가시에 찔릴 수도 있고 그래서 밭에 좋은 자리로 옮겨왔습니다. 여기 밭은 원추리 밭입니다. 일반 원추리 아니고요. 아직 이름을 모르는 그런 예쁜 수입종 원추리들이 심겨져 있는 밭입니다. 초봄에 퇴비를 듬뿍 넣어서 지금 보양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점원 아이리스 밭인데 점원들이 많이 컸습니다. 다행입니다. 다시 예전의 영화를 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막 튼튼하게 건강하게 뚱뚱하게 자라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예쁘다. 예쁘다. 다행이다. 그리고 여기는 작약밭이에요. 물론 이 밭에 이렇게 꿀풀이 기생하고 있지만 여기는 작약밭입니다. 지금 작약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지, 일곱 개가 심겨져 있지만 다 같은 종인지 다른 종인지 아직은 꽃이 펴봐야 알 것 같습니다. 이름표를 이제는 꼭 달아놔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런 맛에 키우는 거죠.
꽃처럼 예뻐요. 이 싹들이 꽃처럼 예뻐요. 아직 풍성하지는 않습니다. 집 안에서 고생했던 아이들 이쪽으로 물 배수가 잘 되고 퇴비를 듬뿍 넣어준 그런 배수 잘 되는 기름진 땅에 심겨져 있기 때문에 분명히 예쁜 꽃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더부살이 하고 있는 플록스이고요. 다음 여기는 백합밭입니다. 여기는 유색종 백합밭이고요. 백합 역시 싹들이 꽃처럼 예쁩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위에서 찍어볼까? 꽃 같아요. 꽃처럼. 이 아이들이 바라보고 있는 것은 바다입니다. 아, 예쁘다. 아, 예쁘다. 그리고 여기는 저먼 아이리스 닮았지만 아주 키가 작은 퓨밀라들이 심겨져 있습니다. 아주 키 작은 그런 아이리스 꽃을 보여줄 거고요. 여기는 흰 백합 밭입니다. 이 꽃들도 예쁘게 건강하게 올라오고 있는 중입니다. 매발톱이 피었네요. 오호, 올해 처음 보는 매발톱입니다. 반갑다. 밭에서 너무너무 건강하게 너무 예쁘게 이렇게 자랐습니다. 밭 보실래요? 퇴비가 이렇게나 많이 있습니다. 헤헤. 아, 예쁘다. 그리고 또요. <laughs> 이야, 많이 피었네. 장미 조팝이 피고 있습니다. 드디어. 그리고 지금 너무 예쁜 저기 조팝이 이제 여기는 싹을 틔우고 있는데 이 조팝 이름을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예쁩니다. 잎이 제 생각에는 어쩌면 꽃보다 더 예쁠 것 같아요. 굉장히 잎이 예뻐서 제가 애지중지하고 있는 조팝입니다. 여기는 상사화가 자라고 있고요. 여기는 꽃무릇이 자라고 있습니다. 에고, 여기는 제가 영상에서 올렸던 좀 돌연변이 백합이 자라는 밭인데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나오는 거 보면 그 모구가 아무래도 부패를 했나 싶은 의심이 듭니다. 굵은 싹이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굵은 싹은 보이지 않고 지금 애기들만 보이고 있어요. 아, 슬픈 예감이 듭니다. 저희 집에 또 명물이었는데 대충 이 밭에 심겨져 있는 꽃들 소개해드린 것 같습니다. 아, 목단이 빠졌네요. 우와, 우와, 세상에. <laughs> 아, 내가 왜 관심을 두지 않았지? 너무너무 건강한 목단으로 자랐고 이렇게 꽃봉을 많이 맺고 있습니다. 이야, 수형도 이제 제법 예쁘게 형성이 됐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이 나무는 공조팝입니다. 지금 이렇게 공 같은 꽃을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맺고 있는 중입니다. 공조팝이고요. 이 공조팝도 조금 제가 부케형으로 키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Pink and White Selex입니다. 지금 이렇게 싹이 약간 푸르게 파랗게 올라오지만 조금 있으면 하얗게 보이는 그런 셀렉스 버드나무입니다.
세력이 장난이 아니게 왕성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는 높게 키워보려고 지금 가지를 높게 받고 있는 중입니다. 그동안은 어려서 잘 몰랐는데 해가 갈수록 너무너무 포기가 커져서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됐거든요. 그래서 높이 띄워서 그냥 손이 안 가게끔 키워보려고 지금 가지를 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빈돌이인데 싹이 나올똥 말똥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무늬잎 병꽃이에요. 지금 싹을 틔우고 있습니다. 여기는 해당화. 가시가 있어서 가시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외진 곳에 심었습니다. 여기는 남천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가장 외진 곳에 수국이 심겨져 있는데 제 영상을 보시면 두 가지를 함께 심었기 때문에 두 가지 꽃이 피는 그런 수국입니다. <laughs> 여기 무늬잎 아이리스입니다. 그리고 이 밭에는 알리움이 심겨져 있고요. 지금 꽃대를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한번 이렇게 조금 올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스노우플레이크를 심은 밭인데 초점이 안 맞나? 한 송이 피었습니다. 그런데 너무 의문이 드는 건 이곳에 왕패모를 심었는데 지금 올라오지 않고 있거든요. 올라오지 않는 것이 정상인지 아니면 지금 올라오지 않았다면 실패한 것인지 조금 마음이 쓰립니다. 왜냐하면 다른 곳은 지금 싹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거든요. 그리고 그 앞에 튤립입니다. 이 튤립 이름은 핑크 임프레션입니다.
튤립 5송이 심었는데 지금 4송이는 정상적으로 자란 것 같고 하나는 이렇게 조금 약합니다. 안쓰럽네요. 이렇게 밭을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 좋은 봄날 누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